안녕하세요. 여성을 위한 여성 변호사 안귀옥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 대법원에서요, 장애, 그러니까 재해로 장애를 입은 분이 그 휴업급여를 받고, 그다음에 재해보상연금을 받을 경우에 이 휴업급여와 재해보상연금을 따로따로 해서 100%씩 다 지급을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 1심, 2심은요, 뭐라고 판단을 했었느냐면요. 산재보험법은 장해보상연금과 휴업급여 중에서 휴업급여만 조정대상으로 한정하고 있다. 그러니까 70%. 그렇기 때문에 장애급여를 청구하는 거에는 적용할 수 없다라고 해서 원고승소 판결을 했어요. 거기에 대해서 이 사안을 보면은 뭐냐면요. 이분이 1985년에 진폐증으로 장애 등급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장애 일시급을 일단, 1억을 받았대요. 그러고 나서 이 2009년부터 이 진폐 합병증으로 요양을 하면서 2016년에, 그러니까 한 7년 후에 돌아가셨는데, 이 요양기간 동안에 1억 원의 휴업급여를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 배우자가 남편이 이 요양 중에 이 장애로 인해서, 진폐 장애로 인해서 너무 고통을 받았다. 그러니까 그 장애에 대한 고도의 장애 상태에 대한 장애 보상연금을 지급해라. 그거를 계산하면 약 2억 3천만 원 정도가 된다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공단에서는 2억 3천만 원 계산이 되는 건 맞는데 휴업급여로 1억을 받지 않았냐. 그러니까 그거는 빼고 1억 3천만 주겠다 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반발을 해서 이거는 중복되는 게 아니다라고 해서 소송을 청구를 했고요. 거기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1심, 2심은 장해보상에서 장해보상연금하고 휴업급여 중에 휴업급여만 조정대상, 그러니까 70%를 지급하는 거지 장애급여는 해당 사항이 없다. 그래서 다 지급을 해라라고 이제 그 원고 승소를 했는데요. 우리 법원은 그렇게 보질 않았죠. 우리 대법원은 요양 중에 휴업급여를 지급받은 장애근로자가 같은 기간 동안에 장해보상연금을 지급받는 경우에는 일일 장해보상연금과 일일 휴업급여 지급액을 합한 금액이 평균 임금의 70%를 초과하게 되면 장해보상연금에서 이미 지급된 휴업급여에 해당하는 금액은 공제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에 대해서요, 휴업급여와 장애급여라고 하는 건 모두 업무상 재해로 발생한 거 아니냐. 그렇죠? 휴업도 업무상 재해로 한 거고, 장애도 업무상 재해로 발생한 거고, 그렇다면 이렇게 같은 업무상 재해로 발생한 노동력 상실에 따른 일실수입을 전보해주기 위해서 지급되는 게 이 보험급여인데, 같은 기간 동안에 어떻게 이렇게 중복해서 지급이 되냐.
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동일한 목적의 경제적 보상이 이중으로 되는 불합리한 결과가 된다. 그래서 예컨대 이 환자처럼 장애 등급이 1급인 근로자의 경우 평균 임금의 90% 수준의 장해보상연금을 받는데 여기에 또 평균 임금의 70% 수준의 휴업급여를 또 받는다면 90 더하기 70 하면 160%를 받는 거 아니냐. 네. 그러니까 무려 160%에 상당하는 급여를 일실소득으로, 일실수입이죠. 전보받게 돼서 이것은 장애 발생 전에 노동능력이 100%인 상태에서 받는 급여보다도 오히려 더 많은 보상을 받는다. 그래서 이 보험급여 지급액이 평균 임금의 100%를 초과하는 것은 이 보험급여 제도의 목적에도 반하고 또 근로자의 업무상 재해를 공정하게 보상하자라고 하는 산재보험법의 입법 목적에도 반한다라고 해서 그것은 공제를 해라. 그러니까 휴업급여를 받았으면 그것은 장해보상 연금을 받는 거에서 공제를 하라라고 하는 판결을 내렸는데요. 일단 산재를 이렇게 당해서 고통을 받는 분을 보호는 해야 되겠지만 또 한편 생각하면 우리 대법원의 판례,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할 때 100% 보상을 받았는데 이거는 산재를 당했다고 해서 90, 70% 해서 160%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이거는 입법 목적에 어긋난다라고 판시한 것도 일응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동안 이 장애연금을 갖고 많은 갈등들도 있었고 소송도 여러 번 있었고 하는데요. 이것을 이제 우리 법원에서 이렇게 정리를 해준 게 되기 때문에 이제는 장애보상연금에서 그 휴업급여, 그거는 공제를 한 나머지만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산재는 발생을 하지 않아야 되지만 산재가 발생을 했거나 주변의 한 분에게는 꼭 이 뉴스를 <laughs> 전해주시고요. 저와 또 같은 의견, 다른 의견 댓글 주세요. 구독, 좋아요 함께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